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17장 말씀을 통하여서 그의 제자들과 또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교회를 위하여 주님께서 기도하시고 또 말씀하셔서 또 아버지가 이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사명을 완수하기까지 그 여정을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의 중보 기도자가 되어주시고 또 예수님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그 제자의 제자들의 명맥이 이어져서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18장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죽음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18절 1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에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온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나아가십니다. 여기에서 동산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우리가 동산이라고 하면 떠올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창세기의 에덴 동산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아담은 죄를 짓고 실패하였지만 그 한계를 명명백백하게 드러냈지만, 두 번째 아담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영원한 죽음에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에덴 동산은 사람에게 저주를 내린 저주의 공간이었다면, 오늘 1절의 이 동산은 예수님께서 이제 모든 죄와 죽음을 죽이심으로 이제 새로운 부활의 그 과정으로, 부활의 단계로 나아가는 과정이라고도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고 또 사망이 없고 죽음이 없고 슬픔이 없고 좌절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설사 그런 상황에, 우리 생각이 그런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또 지금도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서 계속해서 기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중보기를 통하여서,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것을 알더라. 이 멸망의 자식이라고 하는 유다. 우리가 앞서서도 살펴보았듯이 17장 12절 말씀 보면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이 멸망의 자식으로 대표되는 이 유다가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이제 자신들이 때때로 왔었던 이 장소에 예수님이 가실 것을 아시고 또 이 사실에 대해서 밀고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팔아넘기는 그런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 3절에 보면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그래서 유다가 군대를 대동했다고 했습니다. 이때 군대는 수백 명에 달하는 사람으로 학자들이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군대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즉 로마의 세력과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자신들의 기득권 세력을 위협한다고 생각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기 위하여서 유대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세력이 결탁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학자들에 의하면 당시는 만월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밝았음에도 불구하고, 밤임에도 불구하고, 밝은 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정확하고 치밀하게 찾기 위하여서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군대의 보병들이 와서 이제 예수님께 위협을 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실 때에는 생명을 가지고 평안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셨지만 예수님의 적대 세력들은 무기를 가지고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빛으로 예수님이 오셨지만 이들은 자신들이 자신을 비추기 위하여서 등과 횃불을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빛 그 자체이신 예수님 앞에서 등불과 횃불을 가지고 자신의 사욕을 채우기 위하여서, 자신이 살아남기 위하여서 메시아 되시는 그 예수님 앞에서 등불을 들고 등과 횃불을 들고 또 무기를 가지고 무력적인 수단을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것입니까?
온 세상의 왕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시고 온 군대의 군대장 되시는 예수님 앞에 군대와 무기를 가지고 또 횃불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이 얼마나 인간의 어리석음, 이 인간의 어리석음이 끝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4절 말씀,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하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알고 계셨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오신 분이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을 해하려는 이 세력 앞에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또 로마 군도의 공식적인 이 물리적인 개입 앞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한때는 재정을 관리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갔던 예수님의 제자도 이 사단의 세력에 로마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편에 서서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지만 아주 참담하고 유다가 다시 돌아오기를 끝까지 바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죄를 짓고 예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참고 기다려주시고 다시 돌아오기를, 다시 일어나서 여호와께 돌아오기를, 예수 그리스도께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께서 6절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 지는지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그들이 예수님의 위엄을 통하여서 그들이 땅에 엎드려졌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7절 보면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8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제자들을 지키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사단의 세력에 의하여서 우리가 날마다 넘어지고 죄를 짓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려는 그런 우리들 삶 가운데 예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를 찾고 있고 또 우리를 위하여서 본인을 희생하시는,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기도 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당하게 자신의 운명, 자신의 사명을 받아들이시고 이제 죽음의 길로 또 부활의 길로 나아가고 계십니다. 이 당시 제자들도 굉장히 무서웠을 것입니다. 공포에 휩싸이고 자신들의 선생, 자신들의 메시아, 자신들의 주님이 이제는 군대라는 사단이라는 세력에 이제 붙잡히셔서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제자들도 보았기 때문에 제자들 마음속에는 굉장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9절 말씀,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아니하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서두에도 요한복음 17장 12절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 말씀에서 자신의 이름으로 자신을 따르는 자들을 보존하고 지키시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내가 생각할 때에 이제 우리 인생이 끝이 났구나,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끝까지 놓지 않고 주님의 손을 놓지 않고 그의 이름을 놓지 않고 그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 속에 주의 풍성한 은혜로 성령 충만으로 주님께서 임하셔서 이 세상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고 체험할 수 없는 주님의 하늘의 은혜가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10절 말씀 보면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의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라고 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이 이제 끌려가시는 것을 막기 위하여서 칼을 빼어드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적인 시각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자신의 인격과 자신의 사역과 자신이 나아갈 길에 대해서 수없이 얘기하셨지만 베드로는 그 당시에 인간적인 충동적인 감정으로 이러한 일을 행하는 것이죠.
11절 마지막 말씀 보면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주신 잔은 결국 십자가의 잔을 의미하죠. 십자가에서의 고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 아담과 같이 실패하지 않으시고 이제 두 번째 아담으로 오셔서 승리의 길을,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제자들의 눈에 보이는 것, 환경적으로는 이제 예수님께서 끝이 나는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영적인 수준에 의하여서는 아직 성령을 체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이제 예수님이 끝이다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의 너머의 시각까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주님의 시각이 주님의 그 마음에 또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로 예수님께서는 절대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미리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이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잡히셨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 잡히시는 데에서 머물지 아니하고 이제는 부활의 길로, 죽음을 넘어 부활의 길로 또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날까지 예수님께서는 계속 걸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시점에서 바라보았을 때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인간적인 관점으로 우리 앞에 당한 그 일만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발버둥치고 우리 내일 있을 일, 바로 내일 오늘 앞에, 오늘 우리 앞에 벌어질 일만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가늠하게 되는 죄를 범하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굉장히 충동적이고 또 감정적이고 하루하루 마음이 수십 번씩 변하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의 모습을 베드로를 통하여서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자신의 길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큰 은혜입니까?
우리 삶 속에서도 마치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고 우리가 결박되어 있는 것 같은 심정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있다면, 이제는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그 모든 죄의 결박을 끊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의 그 때를 바라보며 주님께서 역사하실 그 때를 소망하며 인내의 시간을 지내고 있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의 말씀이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 잡히고 잠시 잠깐 넘어지고 잠시 잠깐 흔들릴 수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시고 십자가 죽으심 그 보혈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으시고 우리를 영원한 나라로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 영원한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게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길지 않고 우리 눈앞에 펼쳐진 것들은 이제 안개와 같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 영원한 것, 썩어 없어질 것을 붙들지 아니하고 영원한 것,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그리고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과 또 우리가 묵묵히 감당하고 감당해야 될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승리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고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말씀 놓지 아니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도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더욱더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우리가 주 앞에서 더욱더 주의 말씀을 간절히 붙들고 거룩한 자녀로 살아내기 위하여서 우리가 반드시 주님과의 끊임없는 소통, 기도, 찬양을 통하여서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늘의 은혜가 이 시간도 또 우리가 살아갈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펼쳐지시기를, 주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아버지여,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여, 거룩하게 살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과 힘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신을 붙들지 아니하고 순간적으로 채워지는 쾌락에 의하여서 우리의 삶이 병들어가는 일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 이 세상의 유혹과 모든 중독 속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죽음을 죽임으로 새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아픔과 고난과 슬픔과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의 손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한 피로 덮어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은혜와 그 감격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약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아버지의 자녀로 거룩하게 거룩하게 여호와께 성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심비에 새기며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이 우리 삶의 등과 빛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의 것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영원히 썩지 아니할 영원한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 스쳐가는 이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과 더욱 깊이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음성 들으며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 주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